육곡 선생은 조선 역사상 가장 위대한 경제개혁으로 꼽히는 대동법. 이 법이 전국에 완전히 뿌리내리기까지는 무려 100년이라는 치열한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오늘은 그 거대한 여정의 마침표를 찍은 인물, 육곡 서필원 선생의 발자취를 따라가 봅니다.
육곡 서필원 선생. 1669년 현종 10년 당시 56세의 중앙정치에서 주목받던 관리였던 그는 대동법의 확산이라는 시대적 소명을 어깨에 짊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법을 집행하는 관리를 넘어 민생의 고통을 꿰뚫어본 전략가였습니다.
이 참상을 끝내기 위한 해결책은 명쾌했습니다. 특산물 대신 가진 토지의 면적에 따라 공평하게 쌀로 걷자. 집집마다 부과하던 세금을 토지 기준으로 바꿈으로써 가난한 농민의 짐을 덜고 지주들이 정당한 책임을 지게 하는 조세 정의의 시작이었습니다.
하지만 기득권의 반대는 거셌습니다. 이이와 류성룡의 선구적인 주장을 시작으로 광해군 시절 경기도에서 첫 발을 뗀 대동법은 강원도, 충청도를 거쳐 전라도에 이르기까지 100년에 걸친 긴 설득과 증명의 과정을 거쳐야 했습니다. 그 중에서 조선 최대 곡창지대인 전라도 시행이 관건이었으며 육곡 선생이 전라관찰사를 맡게 되면서 가장 어려운 전국 시행의 관문을 넘어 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여정의 결정적 순간, 영의정 잠곡 김육과 서필원의 운명적 만남이 있었습니다. 78세의 노재상 김육은 당시 효종 8년 1657년 임종 직전 산림 세력 김집, 송시열의 반대를 무릅쓰고 시행해온 대동법의 운명을 왕에게 전라감사로 서필원을 강력히 천거함으로써 27살이 차이나는 노소관계를 뛰어넘어 지방관으로 재직하며 백성의 구휼과 실무행정에 탁월한 능력을 보여준 서필원에게 맡기며 효종에게 간곡한 유언을 남깁니다. 내가 죽더라도 서필원이 있으니 이 법은 반드시 성공할 것입니다. 김육육의 신뢰를 등에 업은 서필원은 반대파의 공세를 꺾고 호남 대동법을 완수해내게 됩니다.
김육이 기대했던 서필원의 위대함은 정교한 실무 능력에 있었습니다. 그는 전라도 산간 지역과 해안 지역의 지리적 차이를 고려해 운송비를 합리적으로 차등화했습니다. 또한 왕실 진상 품목을 정리해 수령들의 수탈 구실을 없애고 세금 규정을 관아 앞에 공시하여 누구나 알 수 있게 하는 투명행정을 실천했습니다. 결과는 혁명적이었습니다. 토지 한 결당 세금은 기존 방납폐단을 포함했을 때보다 5분의 1에서 10분의 1 수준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땅 없는 농민의 부담은 사라졌고 상업과 화폐 경제가 활성화되었습니다. 기록은 전합니다. 산골 백성들이 기뻐서 춤을 추었다 라고 말입니다. 두 사람의 인연은 조선 후기 경제 구조를 바꾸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전라도에서의 성공은 이후 경상도, 황해도까지 대동법이 전국화되는 교두보가 되어 국가 재정이 확충되었으며 또한 이러한 개혁으로 인해 민생이 안정되었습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경륜 있는 김육과 패기 있는 육곡이 낡은 폐단을 베어낸 조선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개혁 파트너십으로 평가받습니다.
육곡 선생생의 삶의 자세는 첫째, 실사구시로 탁상공론을 배격하고 직접 산촌과 농촌, 어촌의 현장을 뛰며 확인하고 현실에 맞는 법을 만들고 적용했습니다. 둘째는 애민정신으로 제도개혁을 통한 실질적으로 백성의 삶의 질을 개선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선시대 강직했던 오직 중 한 사람으로 꼽힐 만큼 강직한 성품의 소유자였기에 어려운 시대적 과제를 해결해낼 수 있었습니다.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세운 선정비는 현재 충남 논산 가야곡면 부여서씨 종산 입구에 서 있고 그의 치열한 고민과 해결책이 담긴 육곡유고는 오늘날까지 그 정신을 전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양주의 소박한 묘소는 화려한 권력보다 민생을 우선했던 그의 성품을 닮아 있습니다. 현재 육곡 선생은 경기도 양주에서 해마다 시제를 지내고 있고 평소 그가 남긴 유묵과 교지 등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주에 있는 반곡서원에 그의 위패가 모셔져 있습니다. 그의 위대한 업적을 이어받는 일은 오늘날 후손으로서 풀어야 될 숙제이기도 합니다. 또한 전라북도 문화재 자료 제11호로 지정된 반곡서원에 위패가 배양되어 있어 매년 시제를 모시고 있고 육곡 정의공의 후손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노련한 정치가 김육이 길을 열고 유능한 행정가 서필원이 그 길을 닦아 백성을 구했습니다. 조선 역사상 가장 아름다웠던 이 파트너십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진정한 리더십과 개혁의 가치는 무엇인가를 말입니다.